자, 부등식 이론. 딴 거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방정식 이론과 사용되어지는 개념은 똑같다. 그냥 차이점이 하나 있을 뿐이다. 방정식 이론은 등식에 대한 문제고 부등식 이론은 부등호에 대한 문제다. 딱 이 차이점이야. 그러니까 언급되어지는 문제의 스타일도 비슷해. 그냥 방정식 이론은 근이 이렇다. 근이 몇 개가 나온다. 근이 어디에 있다. 뭐 양의 근이 나온다. 음의 근이 나온다. 뭐 근이 뭐 5보다 크다. 뭐 7보다 작다. 이렇게 명시되면 주어진 얘는 기본적으로 어떤 것이 맞냐면 어떤 두 방정식이 있을 때 여기서 나오는 근이 뭐 여기 나오는 근보다 크다. 즉 등호적인 내용으로 설명이 아닌 부등식적인 내용으로 누가 누구보다 더 크다, 작다, 항상 크다, 항상 작다 이런 식의 언급된 내용 가지고 푸는 부분이 부등식 이론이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개념이 바뀌지 않거든. 거의 비슷하거든. 그러니까 방정식 이론에서 언급된 개념을 곧이곧대로 다 갖다 쓸 거야. 똑같이. 그래서 얘는 이 부등식 이론에 맞아떨어지는 형태의 문제풀이법이 꼭 존재하진 않아요. 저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똑같이 가도 상관은 없어. 똑같이 가도. 뭐랑? 방정식 이론과. 그래서 여기는 뭐 특별한 개념이 있다라는 부분이 좀 애매모호해서 문제를 보면 우선 문제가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풀었다를 가지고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할 거야. 자, 바로 들어가 볼게 한번. 뭔지부터 한번 봐봅시다. 무슨 문제가 나오는지. 자, 두 함수가 있대. Fx 3차 함수 있고 gx 2차 함수 있대. 뭐래? 결론은 얘가 돼야 된대. 뭐야? Fx 그래프가 gx 그래프 위에 있어야 돼. 전체요? 아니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0보다 큰 부분에서 0보다 큰 부분에서 얘가 만족돼야 돼. 이해되겠습니까? 만약에 저기 x가 0 이상이다라는 내용이 없었다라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지. 예를 들어서 자, x가 0 이상인 부분에서 얘가 성립해야 돼 라는 게 없었다라면 예를 들어 이런 느낌이겠지. 이렇게. 돼요? 물론 이게 쭉 내려가서 만나면 안 돼. 이런 느낌이었어. 항상 위에 있을 거야. 이런 느낌. 근데 얘는 달라. 쟤는 fx라는 3차 함수 그래프가 요 범위에서만 2차 함수보다 위에 있어야 된대. 이 뜻인 거야. 그럼 쟤는 어떻게 볼 거냐? 자, 우선 식 한번 써보죠. 주어진 거 fx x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x제곱 플러스 a 이상 돼야 된다. 어디에서? 0에서.
그래서 그러면 쌤 그래프로 해서 맞춰보면 되겠네요. 근데 애매모호한 게 A 때문에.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방정식 이론했던 거 생각해봐. A가 포함된 어떤 식에서 근이 어떻게 나오게 만들어야 된대라고 했었잖아. 그럼 어떻게 풀었어? 같이 놓고 풀었어? 아니잖아. 넘겨버리죠. 어차피 우리는 이거 전체 부등식이 만족되기만 하면 되잖아. 그쵸? 이해하시죠? 그럼 어떻게 해? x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제곱 x 플러스 6이 얘 이상인 거야. 어디에서? 요 범위에서. 돼요? 다시 말해서 0 이상에 대한 그래프가 잘리겠지? 그 그래프가 y는 a라는 직선 위에 있게 만들어라. 되나요? 그래서 뭐부터 하자? 자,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6의 그래프를 먼저 그릴 거야. 단 x 0 이상 부분에서. 쟤부터 먼저 봐보죠. 자, 무슨 말 하는지 이해되겠어, 여기까지? 자, 그려보려면 뭐 해야 돼? 굴곡 따져야 되니까 미분해서 극대극소 위치 찾아야죠. 됐죠? 자, 뭐 찾아야 돼? 실근 찾아야 돼. 자, 인수분해 3x 3 어이 어허 플러스 x 마이너스 1. 됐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분의 1 또는 1 나올 거야. 됐지? 자, 그러면 그래프가 뭔지 몰라도 어떻게 나온다? 어차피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증가부터 출발해야 돼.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왔을 것 같아. 뭔지 몰라도. 자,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인 부분이고 여기가 1인 부분이야. 그러면 위치를 갖다가 확실하게 위치 설정해야 되니까 y축과 x축이 어디쯤에 있는지부터 한번 구분 지어 봅시다. 그러면 y축은 대충 요쯤 있을 것 같고. 왜? 얘니까. 자, x축이 어디 있는지 따지려면 요 마이너스 3분의 1의 함수값과 1의 함수값 찾으면 되겠지. 자, 1 넣어볼까요? 몇 나와요? 5 나오네요. 아이고, 5래 5. 5래 5. 여기 있어, x축. 여기 5야. 됐지? 말 되겠어? 0 넣으면 얘 6이래. 너무 차이 나지만 어쨌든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떤 그래프를 그릴 거야? 0 이상에 대한 그래프만 그릴 거야. 0 이상. 그 0 이상이니까 이쪽은 필요 없잖아. 지워. 이건 필요 없어요. 쫙. 이거 포함까지.
됐나요? 됐죠, 여기까지? 그럼 뭐야? 이게 지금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6의 그래프야. 그럼 우리 뭘 만족시켜야 돼? 이거 만족시켜야 돼. 얘. 요 그래프는 y는 a라는 직선 위에 있어야 된대. 돼 있어? 그럼 y는 a라는 직선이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이거 위에 있잖아, 지금. 되겠어? 그럼 어디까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지, 여기까지. 이거보다 높아지면 주어진 3차 곡선이 요 직선보다 위에 있는 건 아니니까. 그쵸? 따라서 A의 최대값은 몇이겠어? 5가 최대값이겠지. 말 이해됩니까? 아니, 이해되겠어? 이런 문제인 거야. 이런 문제. 그냥 방정식 이론의 내용과 접근법은 비슷해. 마지막에 가서 답을 만드는 해석법이 좀 달라서 그렇지 접근 개념은 똑같다. 이를 이해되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되겠어요? 그럼 맨 먼저 우리는 뭐부터 잘하자? 이 내용부터 해석을 잘해야지. 이게 중요한 거라, 이게. 이게 중요하지. 되겠어요? 자, 이게 156번 첫 번째 건든 부등식 이론의 개념이다. 됐지? 자, 답은 나왔어. 뭐야? 요 노란 직선은 최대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여기까지밖에 못 간다. 왜? y는 a란 직선 위쪽에 얘가 존재해야 되니까. 다음처럼. 되죠? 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156번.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지우고. 자, 157번. 자, 마찬가지. 아이고, 뭐 똑같네. 두 함수 fx가 있는데 여기 성립해야 돼. Fx는 3배의 gx 이상이다가 성립해야 되는데 그게 어디에서? 요 범위에서 성립해야 돼. 요 범위 안에서 얘가 성립해야 돼.
아까랑 같은 문제지. 그쵸? 그럼 식 써봅시다. 자, 뭐 돼요? Fx, x 세제곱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k는 6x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30 이상 돼야 된대. 어디에서? 어디에서? 마이너스 1 이상 4 이하에서. 얘가 성립해야 돼. 될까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볼까? 자, 그때 우리 뭐 찾는 거야? K 최대값. 그러면 이렇게 풀죠 뭘. 자, x세제곱. 뭐 하자? 다 이항시켜줘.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30 k. 즉 뭐야? 요 범위에서, 즉 요 범위만큼 잘린 3차 함수 그래프는 k라고 하는 직선 위에 있어 라고 해석해도 되겠지. 되나요? 이해되겠어? 무슨 말인지? 그럼 이제 그리면 되겠네. 그지? 그려서 이만큼 잘라놓고 따지면 되겠네. 그쵸? 자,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9x 30. 자, 미분부터 출발합시다. 3x제곱 6x 마이너스 9. 자, 실근 찾자. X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 따라서 x는 뭐 나오겠어? 마이너스 1 또는 3 나오죠. 됐죠? 자, 그러면 주어진 거 이렇게 나왔을 거야, 대충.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3이래. 근데 우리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자를 거야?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자를 거야. 그럼 마이너스 1부터 4까지면, 자, y축은 뭐 요쯤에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X축은 어딘지 모르겠어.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너스 1부터 4까지니까 여기서부터 4 요쯤에 있다 치고 이렇게 잘렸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치? 나머지는 안 볼 거야. 이만큼. 되겠습니까? 그럼 이제 x축을 어디쯤에 존재한다 볼 것 같으니까 주어진 부분 함수값들을 찾아서 명시 한번 해봅시다. 자, 우선 첫 번째 3. 자, 3 대입하면 몇 나와? 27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플러스 30이니까 몇 나와 이거? 없어지고. 오? 아이고야, 이게 없어지지? 3이네, 3. 이게 3이다. 그러면 x축은 요쯤에 있겠네, 이렇게. 됐죠? 자, 다음은요. 해볼까요? 요거 집 30이고요. 자, 마이너스 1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9, 30, 4, 5. 이게 35야.
되죠? 자, 그 다음에 4인 부분에서 함수값이면 어우씨 못하겠다. 64, 4, 46, 48, 36, 30, 몇이고 6, 54, 10, 요 11에. 자, 이렇대. 됐죠? 자, 뭐 하자고? 주어진 그래프가 K 이상 돼야 돼. 뻔하네. K 어디 있어야 돼? 여기쯤 있어야지, Y는 K가. 이거 위에 그래프는. 되지? 끝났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 여기까지. 즉 최대값 몇이야? 3. 아까랑 같죠? 그렇지? 아까랑 같아. 자, 이해가 안 되시나요? 안 되지 않지? 그렇죠? 네. 다음과 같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그래프 모양이 다르고 식이 다른 것 뿐인 거지 내용은 똑같다 보니까. 자, 다음과 같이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자, 다음은 158번. 아이고. 자, 요거는 조금 애매모호하긴 한데. 우선 읽어봅시다. 이게 1단계일지 2단계로 넘어갈지. 최고차항 계수가 A인 2차 함수 fx가, 자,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어. 근데 다 양수인가 봐. 위로 볼록한, 아래로 볼록한가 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한다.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대칭축이 직선 x는 1일 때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해라. 자, 그냥 얘를 만족한대. 얘를. 잘 봐보자. 2차 함수지. 그럼 f'x는 1차 함수겠지. 근데 절대값 씌워져 있으면 꺾이겠지. 되겠습니까? 그 꺾인 선 위쪽에 얘가 존재해야 돼. 이 뜻인 거야. 말 되겠어요, 여기까지? 자, 그럴 때 실수 A의 최대값은 오호. 자, 아까 나왔던 내용을 조금 더 약간 응용? Up. 약간 좀 어렵게 만든 거야. 아까 풀었던 156번과 157번은 뭐의 관계였다? 그냥 그래프와 y는 k라고 하는 직선과의 관계였거든. 되게 심플했어. 그래프 그려서 직선 그려서 위쪽에 오게 만들어. 이런 느낌이었어. 근데 얘는 상수가 아니야. 뭔가 식으로 나올 거야. 1차 직선이래. 다시 말해서 요 내용을 해석하면 예를 들면 이 뜻이겠지. 예를 들어서 이 뜻인 거야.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대. 어떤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나온 거야. 이 위쪽에 이렇게 오게 만들라고. 이렇게 되게 만들라는 뜻인 거야, 문제는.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내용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우선 우리는 뭐부터 찾자? 얘는 지금 고정된 거니까 얘부터 찾아야 되지 않을까요? 절대값 f prime x가 어디 부분인지. 근데 문제 보니까 뭐 있어? 자, y는 fx의 그래프의 대칭축이 직선 x이다. 대칭축이 x는 1이라는 소리는 뭐래? 꼭지점의 x좌표가 1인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 fx는 어떻게 써도 돼? A의 x-1제곱 플러스 b였었을 거야. 돼요? 뭘 가지고 만든 거야? 대칭축이 이와 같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뭐 쓸 수 있어? F'x는 2ax-1이지. 맞습니까? 이해될까요? 근데 이걸 갖다가 우리가 다음과 같이 절대값을 땅땅 씌워버리면 여기가 1인 거지. 항상 절대값 안의 값이 0 되는 부분에서 꺾이기 때문에. 맞습니까? 이해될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봐봅시다. 주어진 부분. 자, 이제 내용 설명됐죠? 이만큼. 그러면 주어진 꼴에서 뭐야? 요 직선 부분은 y는 2ax-1인 부분이고 요 직선 부분은 y는 마이너스 2ax-1인 부분이야. 절대값 해버리면. 그리고 자, 요 그래프 봐봐. 이 꼭지점 어디야? 0콤마지. 꼭지점 0콤마. 그러면 이 그래프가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겠지. 말 되겠어? 즉, 그래프가 여기에 그려지는 게 아니라 0인 부분, 요쯤에 꼭지점이 있었을 거야. 요 그래프는. 되겠습니까? 요쯤에 있었을 거야. 이렇게. 저렇게 되게 만들 거야. 근데 문제는 뭐 할 거야, 지금? A의 최대값은, 자, 지금 A의 모르죠? 기울기지. 그럼 A가 커지면 이게 오므라들겠지. 맞아. 오므라들 거야. A 값이 커지면 오므라들 거야. 오므라드는데, 즉 이런 식으로 오므라들어. 이렇게. 문제는 지금 곡선 이하여야 되잖아. 이 오므라들은 직선이 이걸 침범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지. 어디까지가 한계겠어? 이렇게 접할 때까지가 한계야. 왜? 등호 붙어 있으니까. 따라서 저 문제에서 실수 A의 최대값은 어떤 상황이다? 요 y는 4x제곱 플러스 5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 직선이 서로 접할 때가 최대인 거야. 그거보다 더 좁아질 수는 없어. 이해돼요? 그러면 내용 파악 끝, 상황 끝. 아, 결론은 뭐가 되겠어? y는 4x제곱 플러스 5와 y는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1이 어떨 때? 접할 때. 이 상황 끝인 거야. 내용 되겠어요, 여기까지? 그럼 뭐 하면 돼? 2차, 2차 접할 때, 연립해서 교점 하나, 중근 나올 때. 판별식 쓰면 되겠지. 이해돼요? 끝났죠? 4x제곱 플러스 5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 그러면 4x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2a 플러스 5는 0. 어떨 때? 접할 때, 중근 가질 때. 되겠어요, 여기까지? 다 했네? 자, 판별식. 짝수네요. 짝수 판별식 쓰시면 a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a 플러스 5가 어떨 때? 0 될 때. 되겠지? 자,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A제곱 플러스 8a 마이너스 20은 0. 그럼 2하고 10이니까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10은 0. 그럼 a의 값은 마이너스 10 또는 2인데 문제 뭐랬어? 최대값이라며. 2지 뭘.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네, 다음과 같이 해석해서. 즉 얘는 이 푸는 부분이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말한 게 뭔 뜻이지? 이걸 찾아내는 거야. 이렇게 접근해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158번은 이렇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됐죠? 자, 나머지 159번부터는 2단계, 3단계 문제라서 지금 당장 해석해서 문제 보기 좀 어려워. 이거는 좀 보류해서 끝까지 갔다 다시 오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등식 이론은 요 정도로 끝을 낼게요. 오케이.